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말을 맞아서 서울에서도 가장 반짝이는 송파구 크리스마스 여행 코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도심 한복판에서 즐기는 빛의 축제하고 호수에서 펼쳐지는 미디어 아트, 그리고 마치 유럽에 온 듯한 크리스마스 마켓까지 지금 송파구는 겨울 감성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영상 참고해보시고 크리스마스 데이트는 송파구에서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송파구 크리스마스 데이트 명소 첫 번째는 석촌호수 루미나리에 빛축제입니다. 석촌호수 루미나리에 빛축제는 송파구에서 겨울을 즐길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곳인데 이곳에서 아름다운 빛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벚꽃 명소 석촌호수가 겨울엔 빛의 호수로 변신했는데요. 사실 석촌호수는 원래 봄 벚꽃으로 유명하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밤마다 호수 전체가 루미나리의 조명으로 반짝이면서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겨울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빛축제는 이천이십이 년 처음 시작해서 벌써 서울의 새로운 겨울 대표 이벤트로 자리 잡았고 올해도 그 아름다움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더라고요. 추가로 이곳에서 특별한 프로그램인 루미나리에 호수길 해설 코스가 진행된다고 하는데 제가 직접 참여하진 못했지만 예술하고 역사 이야기를 함께 들을 수 있는 이 점 오 킬로미터 해설 코스가 운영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산책로를 따라서 루미나리의 조명을 감상하고요. 더 스피어하고 더 갤러리 호수 등 예술시설 그리고 주변 문화 공간들을 한 번에 감상하는 프로그램이니까 참고하셔서 해설 코스에도 참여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석촌호수는 산책로가 정말 잘 되어 있어서 밤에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곳인데 놀이기구를 배경으로 사진 찍어도 좋고요. 호수 위에 문보트를 지름 칠 미터 미디어 아트 더 스피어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크리스마스 데이트 명소를 찾으신다면 석촌호수 꼭 가보세요. 두 번째는 롯데월드몰 크리스마스 마켓 샤롯데 빌리지입니다. 이곳은 서울시 송파구 올림픽로 삼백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까지 크리스마스 마켓이 운영됩니다. 참고로 오천 원 입장료가 있는데요. 온라인하고 현장 예매도 가능합니다. 이곳은 말이 필요 없는 서울의 대표 크리스마스 명소인데 유럽 감성 그대로 조성한 육백 평 규모의 대형 크리스마스 마켓입니다. 여기는 정말 잠실에 있는 작은 유럽 마을 같은 느낌인데요. 유럽풍 마켓 부스하고 크리스마스 오너먼트, 그리고 따뜻한 푸드트럭, 감성 소품점까지 어우러져서 올인원 크리스마스 마켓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눈에 들어오는 건 십구 미터 대형 트리인데 트리 아래에서 사진만 찍어도 인생샷이 자동으로 나옵니다. 제가 갔을 때는 시간이 조금 늦어서 못 봤지만 시간대가 맞으면 하얀 눈이 흩날리는 스노우 샤워 이벤트도 진행되기도 해서 현장 분위기가 진짜 압도적이라고 하더라고요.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꿈꾸신다면 꼭 맞춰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마켓 규모가 커서 구경할 것도 많고요. 포토존하고 공연, 먹거리까지 다양해서 만족도가 높은 곳이니 크리스마스 데이트 코스나 가족 겨울 나들이 혹은 사진 촬영 데이트로 정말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송파구에서 즐기는 크리스마스 명소 두 곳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석촌호수 루미나리에 빛축제하고 롯데월드몰 크리스마스 마켓 모두 멋진 곳이니까 서울에서 가장 반짝이는 겨울을 만나고 싶으시다면 송파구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번에 송파구의 좋은 정보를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